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치과대학병원에서 소아치과 인턴 레지던트를 수료했고요. 지금은 소아치과 전문의이자 치의학 박사입니다.
뭐 정면이든 사선이든 상관없고 이제 두 가지의
하고 마지막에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까고 감아야지 이게 중간에 이렇게 영상 들어가고 하면.
음, 네네.
어렸을 때부터 손으로 뭘 하는 걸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네. 어,
그래서 막 만화 그리는 것도 좋아했었고, 만화 따라 그리는 것도 좋아했었고, 그다음에 이런저런 걸 하는 되게 잡다한 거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요새 가장 즐겨하고 있는 거는 그 그림을 좀 그리고 있어요.
음.
제가 가을에 이제 개원을 하는데 가능하면 제가 개원하는 병원에 제 그림을 걸고 싶다라는 좀 욕심이 생겨가지고 수채화를 몇 장 이렇게 애들이 좋아하는 동물 위주로 몇 장 그려가지고 이걸 좀 걸어놓자 해서 지금 3장을 그려놓긴 했는데,
평소에 아이들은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그러니까 학생 때 이렇게 병원에 실습을 나가거든요. 그럼 저희가 과별로 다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돌게 돼요. 근데 친구들이 소아치과만 가면, 특히 남자 애들은 소아치과만 가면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애기들 우는 소리가 너무 괴롭고 힘들다고, 듣기가 힘들다고. 저는 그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애들을 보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약간 막연하게 생각했던 게 내가 소아치과를 하면 잘할 것 같아 라는 좀 막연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지금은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소아치과 애들 보고 애들을 안 울리면서 치료하고 애기들이랑 이렇게 신뢰를 쌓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좋은 뿌듯함이 돼요. 네. 저만 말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죠? <laughs> 말 누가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너무 어색한데 아무 말씀 해주셔서.
아무래도 이제 치과를 가지 못한 상태에서 뭔가 궁금한 어머니들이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좀 그게 좀 반대로 위험해요.
음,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도 하는 말이, 이거는 굉장히 제너럴한 얘기고 이제 환자 한 명 한 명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다. 아무리 제가 전문이고 치의학 박사 뭐든 간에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이야기고, 중요한 거는 그 아이가 딱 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치약을 추천을 해도 이 치약을 쓰세요, 이 칫솔을 쓰세요가 아니고 이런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보세요. 저는 도움을 드리겠어요.
음,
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
잘못하면 아, 이건 전문가가 무조건 이게 좋대 라고, 전문가가 무조건 이렇대 라는 오해가 생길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말끝마다 치과의사와 상의하세요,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그게 이제 혹여나 어머님들께서 야, 이렇게 정보가 있으니까 이제는 병원 갈 필요가 없겠구나, 혹은 진료비를 내고 굳이 막 상담을 받아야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선생님이 그랬어.
음, 음,
이게 와전, 오도되는 게 조금 걱정스럽긴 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잠시 이쪽에 서서 한번 사진을 <laughs> 몇 분만, 네, 찍겠습니다.
서서요? <laughs> 서서요? 어디서요?
이쪽, 네, 이렇게 이 벽 쪽에 잠시.
약간 머그샷 같지 않나요? <laughs> 이게 지금 범죄자 같은.
범죄자들.
어떻게?
아니요, 의자에 잠시.